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약수와 최대공약수 그리고 공배수와 최대공배수 이렇게 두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앞에 소인수분해하고 그걸로 약수 어떻게 만드는지 배웠었는데요. 여기 일단 두 가지 방법이 최대공약수를 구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나와 있어요. 이건 이제 초등학교 때 쓰던 방법이 이런 걸 거고 이제 이 방법을 새로 배우게 되는데 이 방법, 첫 번째 방법은 우리가 앞에서 소인수분해를 배웠기 때문에 지금 할 수 있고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번 시간에는 첫 번째 방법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얘기를 하고 싶고 웬만하면 두 번째 방법은 안 쓰면 좋겠다는 이야기도 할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 지우고요. 왜 그러냐면 마지막에 나중에 요 성질을 이용한 이제 문제가 나와요. 최대 공약수의 성질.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이다. 이거 좀 많이 좀 줄여서 쓴 말이라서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를 수 있는데 이건 나중에 문제를 풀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일단 지금은 첫 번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게 24와 30이에요. 이거는 여기 나와 있는 이것은 우리가 언제 이런 계산을 하냐면 24와 30의 최대 공배수를 구해라, 최대 공약수를 구해라, 아니면 최소 공배수를 구해라. 이렇게 이제 문제에서 요구할 경우 우리가 저렇게 풀거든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자세히 한번 볼게요. 선생님이 좋아하는 12와 18을 예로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12와 18의 최소 공배수든 최대 공약수든 하여튼 뭐를 구해라 라고 하면 우리는 이 두 수의 특성을 각각 파악하기 위해서 그 각 수를 소인수 분해를 하죠. 12는 2 곱하기 2 곱하기 3이고요. 18은 2 곱하기 3 곱하기 3이에요. 선생님이 왜 한 칸 띄어서 써요? 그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해야 우리가 좀 구하기 좋거든요. 자, 이제 볼게요. 좀 기초적인 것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12에는 2라는 인수가 있고 18에도 2라는 인수가 있습니다. 아, 정확하게 말하면 소인수죠. 근데 그냥 지금 약수배수 얘기하고 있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약수라고만 할게요. 소수라는 건 기본적으로 깔고.
12에도 이게 이런 약수가 있고 18에도 이런 약수가 있어요. 그러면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이 2라는 약수는 12와 18의 공약수라고 얘기할 수 있죠. 아니면 뭐 12는 요런 약수도 있고 요런 약수도 있으니까 뭐 3, 이것도 12와 18의 공약수라고 할 수 있겠죠. 아니면 12는 요 수에다가, 즉 6에다가 2를 곱하는 거고 18은 요 수에다가, 즉 6에다가 3을 곱하는 거니까 지금 2 곱하기 3이라는 수도, 2 곱하기 3이라는 수도 12와 18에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약수죠. 이렇게 되겠군요. 아, 물론 공약수 중에는 1도 있긴 한데 그건 뭐 나중에 다음에 얘기하고요. 얘기 안 할 수도 있고. 자, 어쨌든 2, 3, 6 이런 공약수가 있구나. 이 중에서 문제에서 묻는 것은 최대 공약수예요. 그러면은 이 두 수의 최대 공약수는 뭡니까? 라고 하면 우리는 6이라고 하면 되는 겁니다. 다시 그 문제풀이를 자연스럽게 보여주면은 12는 2 곱하기 2 곱하기 3이고 18은 2 곱하기 3 곱하기 3으로 인수분해가 되는구나. 이게 여러분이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지금 최대 공약수니까 여기서 공통된 부분을 최대한 많이 끌어내야겠다. 최대한 많이 끌어내야겠다. 2 곱하기 3이구나. 아, 이것이 12와 18의 최대 공약수구나. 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마 이렇게 풀게 될 겁니다. 근데 여기서 아까 말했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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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우리가 방금 구한 그 최대 공약수, 그 아이의 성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이다. 자, 여기서 말하는 공약수는요. 하나하나 좀 짚고 넘어갈게요. 여기서 말하는 공약수는요. 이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최대 공약수의 약수이다. 최대 공약수. 여기서 말하는 최대 공약수는 뭐 아까 말했듯이 얘입니다. 그래서 파란색으로 체크한 2, 3, 6, 뭐 1은 안 썼지만 하여튼 1도 그런 공약수들은, 즉 이런 파란 아이들은 최대 공약수 녹색의 약수들이다. 지금 녹색 숫자를 보고 나머지 파란색 숫자들이 녹색 숫자의 약수라는 게 눈에 보이죠? 방금 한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면은 이걸 지금 멈추고 생각을 좀 해봐요. 왜 녹색을, 아니 왜 파란색을 녹색의 약수라고 하지? 궁금해하라고요. 그냥 듣고, 이게 한국어니까 그냥 듣고 아 그냥 그렇구나 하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아무 생각 없이 듣지 말고요. 앞에서 선생님이 파란색들은 녹색의 약수예요 라고 하면은 진짜?
왜? 하고 이게 좀 보세요. 집중해서 좀. 그냥 그런가 보다 아무 생각 없이 듣지 말고. 됐습니까? 이 성질, 이거, 이 얘기가 이런 얘기예요. 뭐, 맞잖아요. 파란색들이 녹색의 약수잖아요. 그죠? 그러면 자, 여기서 아까 방법 2를 쓰지 말라고 사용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건 물론 개인적인 취향이에요. 이 방법, 두 번째 방법은 교과서에도 나와 있는 방법이고 우리가 초등학교 때 아주 맹신하면서 썼던 방법이죠. 무슨 벽돌을 채워넣는 문제, 톱니바퀴 굴러가는 문제, 이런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구하는 문제에서 쓸 수 아주 유용하게 잘 썼던 방법이에요. 저 방법이 틀렸다는 게 아니고 그냥 선생님 생각에 방법, 두 번째 방법은 중학교스럽지는 않아요. 한번 볼게요. 12와, 아이고 너무 앞에 썼네. 잠깐만요. 12와 18 이렇게 쓰고 둘 다 3으로 나눠지니까 3, 4, 12, 3, 6, 18. 4랑 6은 둘 다 2로 나눠지니까 2, 2는 4, 2, 3은 6. 아, 이렇게 했다. 됐죠? 좋아요. 그럼 이렇게 푼 학생이요, 만약에요. 요 최대 공약수의 성질이라는 이거를 설명을 했을 때 이해를 할까요? 이해를 할 수 있을까요? 여기 지금 아까 했던 것처럼 뭐 파란색 숫자 뭐 이렇게 있는데 이것은 뭐 2 곱하기 3의 약수죠. 자, 이런 말을 했을 때 방법 2로만 푼, 요 방법으로만 푼 학생들이 그거를 과연 이해를 할까요? 생각을 해봐요. 선생님 생각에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앞으로 중학교 1학년 수학 교과서에서 얘기하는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성질들을 이해하는데 썩 그렇게 좋지는 못해요. 선생님 저 그래도 풀고 있는데요. 아, 푸는 방법을 보았으니까 풀기 하시겠죠. 그런데 넘어가 볼게요. 지금 이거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이 문제가 학생들을 많이 괴롭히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아, 물론 풀이 방법 자체는 간단해서 풀 수야 있죠, 누구나. 하지만 이걸 이해하고 푸는 데는 두 번째 방법이 영 적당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어떤 두 수가 있는데 그 두 수의 최대 공약수가 25다. 이 두 자연수의 공약수는 뭐냐? 아, 선생님 그냥 이거 25 약수인데요. 문제 자체는 쉽죠. 맞아요. 근데 이 과목이 요구하는 사고라는 걸 한번 해보자고요. 자, 갑니다. 첫 번째 방법으로 한번 이 문제를 해석을 해 나가 볼게요. 이게 무슨 상황인지. 어떤 두 자연수 A랑 B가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뭐 근데 이렇게 소인수 분해를 했어요. 그랬더니 최대 공약수가 25래요. 그러면 뭔가 공통으로 두 개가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5 곱하기 5 해가지고 아, 이것이 최대 공약수구나 라고 했다는 거예요, 지금. 즉 A에도 5라는 약수가 두 개가 있고 B에도 5라는 약수가 두 개가 있는 거예요. 됐죠? 그럼 이게 무슨 예를 들어서요. 예를 들면요. 뭐 A는 뭐 2 곱하기 3 곱하기 5 곱하기 5였나 보죠. B는 뭐 5 곱하기 5 곱하기 7이었나 보죠. 뭐 이런 식인 거예요, 지금. 그러면 이 얘기는 뭐예요? 2, 3은 6에다가 하니까 150인가? 25 곱하기 6은 150. 25 곱하기 7은 175? 자, 봅시다. 이 문제를 바꿔볼게요. 이거예요. 150과 175의 최대 공약수는 25다. 150과 175 이 두 수의 공약수를 모두 구해라. 뭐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자, 이제 지우고 이 두 수의 공약수를 모두 구해볼게요. 150, 175가 있는데 150은 2 곱하기 3 곱하기 5 곱하기 5로 소인수분해되고 175는 5 곱하기 5 곱하기 7로 소인수분해가 되니까 이 두 수는 5도 약수고 5, 5, 25도 약수고 뭐 아무것도 안 한 1도 약수고 뭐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이거예요. 이게 이 문제를 낱낱이 파헤쳐서 밑바닥까지 해석을 한 상태입니다. 이런 깊은 생각을 각 문제마다 해 나가면서 문제를 풀어야 이 수학 교과서가 요구하는 사고력의 성장을 여러분이 경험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선생님 뭐 저런 거 하나 푸는데 저렇게까지 풀어야 돼요. 아니, 이렇게 풀으라는 소리가 아니고 알아요. 그냥 25 공약수 구하라고? 아, 25 약수 1, 5, 25 이러고 푸는 거죠. 근데 여러분은 이거를 다 이런 거를 머릿속에서 생각을 다 하고 푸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머리에 떠올라야 된다고. 선생님 잘 안 떠오르는데요. 떠오를 때까지 연습을 하시라고요. 선생님 그것도 언제 연습하고 있어요? 원래 공부는 오래 걸리는 거예요. 공부 빨리 끝내고 놀 생각을 하지 마세요. 공부 빨리 끝내고 놀 생각하니까 맨날 공식 찾아가지고 외워가지고 그거 다 문제 풀고 아 맞았다 이러고 공부 마치는 거 아니야. 그런 식으로 공부할 겁니까? 공부 원래 오래 걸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게 아까 유형 5였는데 지금 유형 6이죠.
최대 공약수의 활용. 아, 이것도 참 끔찍해요. 그죠? 다음과 같은 문제는 대부분 최대 공약수를 활용하여 해결할 수 있다. 야, 요거 보세요, 요거. 대부분 다 안 풀린다는 소리예요. 이 책을 쓴 사람도 이런 방식으로는 안 풀린다는 걸 알고 있어. 문제에 가능한 한 많은, 가능한 한 큰, 가장 큰 이런 거 쓰여 있으면은 대부분 풀려요. 많은 경우에 풀려요. 물론 풀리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맹신하지 마세요. 이 소리예요, 지금. 무슨 말이냐면, 자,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뭐 가능한 한 많은, 가능한 한 큰, 가장 큰 이런 거 나와 있으면 최대 공약수라고 그랬죠? 볼게요. 여기도 지금 가능한 한 많은 학생에게가 나와 있어요. 아, 그럼 이거는 최대 공약수인가? 자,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사과 24개, 배 30개를 가능한 한 많은 학생에게 남김없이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한다. 그러면 보세요. 여러분은 이 밑에 보지 마시고 일단 보통은 문제 이런 식으로 나눠서 안 나오니까 여러분 여기까지만 읽었다고 치고, 아, 24개와 30개를 최대한 많은 학생에게 24, 30, 아이고 첫 번째 방법 쓰고 있다. 첫 번째 방법 쓰면서, 왜냐면 초등학교 때부터 이거 썼으니까 이게 편하다고 계속 이거 쓰고 있어요, 지금. 웬만하면 쓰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여기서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죠. 2, 3은 6, 답은 6인가? 아니면 5, 4, 20에다 6 곱한 거 120인가? 이렇게 갈등하게 되죠. 앞에서 아, 가능한 한 많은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최대 공약수겠네, 이거 6이겠네, 이렇게 이제 풀면서 푸는 학생이 있겠죠. 그럼 이제 이거 하나 짚고 넘어갑시다. 그럼 이 6이라는 숫자가 무엇을 의미해요? 뭐 이렇게 풀었든 저렇게 풀었든 푸는 거에 대해서 해석은 제대로 하고 넘어갑시다. 이 6이라는 수가 무엇을 의미해요? 진짜 이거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가지가지예요. 이거 뭐 사과 개수예요, 뭐 배예요, 뭐 이런 난리를 칩니다, 지금. 됐죠? 그러면 봐봐요. 문제 한번 다시 읽어봐요. 저 6이라는 수는 뭐예요? 그렇죠. 지금 문제에서 학생들한테 나눠준다면서 이게 지금 6명의 학생에게 사과 4개와 배 5개씩 나눠줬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죠? 지금 문제를 6이라는 숫자를 구해내고 나서 여기까지 해석이 안 됐다는 건요. 여러분은 국어 연습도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국어가 안 되고 있는 거야. 지금 본인이 뭘 구했는데 뭘 구한지도 몰라. 아, 선생님 어쨌든 답은 어쨌든 그냥 보기에서 6 찾으면 되잖아요.
지금은 문제가 한 단계, 두 단계로 끝나니까 내가 찾은 수가 뭔지 몰라도 지금 문제가 풀리겠지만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가지고 문제 풀이가 갈래가 막 두세 갈래씩 되고 스텝이 대여섯 개씩 되면은 나중에 내가 찾은 수가 뭔지 모르면은 그걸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도 몰라요. 아, 먼 나라 이야기라고? 아, 그럼 그때 가서 고생해라 그러면. 여러분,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해놔야 고등학교 때 내 옆에 있는 친구들 고생할 때 나는 그나마 좀 덜 고생할 수 있어요. 정신 똑바로 차리고 공부해야 됩니다. 자, 봅시다. 나 뭐 하고 있었지? 아, 네, 6이 학생 수라고요. 그런데 쌤이 아까 말했죠. 이거 아주 끔찍하다고. 그리고 대부분이라는 말을 써놔서 딱 이렇게 쉴드 치고 있죠. 만약에 문제가 이렇게 나왔다고 쳐봐요. 가능한 한 적은 과일을 학생들에게 남김없이 똑같이 나눠주려고 한다. 여러분, 나눠주는 학생이 많다는 거는요, 각 학생에게 돌아가는 과일이 적다는 얘기죠. 문제를 만약 이렇게 바꿔서 냈다고 쳐봐요. 적은이니까. 이거 다, 아까 유형 6이었죠. 여기 아까 옆에 보면은 유형 8에서 여기 가능한 한 작은, 가능한 한 작은, 뭐 처음으로 다시 뭐 이런 거 나오죠. 그러면 저 말만 믿고 가능한 한 적은 수의 과일을 나눠줄 거라고 하면은 최대 공배수, 아, 최소 공배수로 문제 풀 거야? 그런 거 아니잖아요. 이거랑 이거가 끔찍하다고 하는 이야기는 여러분 여기 봐봐요. 활용이죠, 활용. 활용은 친구들이 어려워해요. 왜냐하면 상황 파악을 하고 그 상황에 맞는 전략을 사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대부분의 친구들이 그 문제를 읽어도 상황 파악을 못해요. 그래서 활용이 모든 단원에 껴있는, 특히 뭐 방정식, 함수 뭐 이런 데 껴있는 활용들 있잖아요. 뭐 연립방정식 이런 데 껴있는 활용들은 친구들이 힘들어요. 왜냐하면 상황 파악을 해야 되는데 상황 파악이 안 되고, 다행히 상황 파악이 됐다 하더라도 앞에서 공식만 내고 문제를 풀었더니 이 상황에 공식 대입이 안 되거든. 사용을 할 수가 없거든. 활용을 말 그대로 못 하겠거든. 여러분, 쉬운 문제를 풀 때도 머리를 싸고 공식으로 풀지 말고 머리를 싸가면서 풀어야 나중에 이렇게 활용을 하라고 문제가 요구했을 때 우리가 막힘없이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지만 공부 한번 하는데 좀 제대로 합시다. 그 다음에 이제 별거 없어요. 왜냐하면 앞에 했던 얘기랑 비슷하거든요. 아까 했던 얘기 뭐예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웬만하면 이거 쓰지 마라. 두 번째 방법은 중학교에서 요구하는 사고를, 중학교 그 수학에서 요구하는 그 상황 파악과 활용을 하는데 썩 적합하지 않다. 이게 무슨 내용, 이게 뭐랑 비슷하냐면 우리 초등학교 때 대분수 배우죠. 대분수가 이제부터 안 나와요. 왜? 대분수는 수의 크기를 가늠하는 데는 상당히 좋은데 계산할 때는 완전 꽝이거든. 그래서 대분수라는 개념을 가르쳐 놓고도 중학교 들어오면 대분수 개념을 안 써요. 그리고 초등학교 때 소수랑 분수 배우죠.
중학교 올라오면 분수의 비중이 훨씬 커져요. 왜? 계산하기가 좋거든, 분수가. 이런 거예요. 10분의 3이라고 써도 맞고 0.3이라도 써도 둘 다 맞는 소리지만 웬만하면 계산하기 편하게 10분의 3으로 써라. 이거예요. 방법, 이 두 번째 방법을 쓰지 말라는 이야기는. 알겠습니까? 활용도가 첫 번째 방법이 훨씬 좋고 사고력 향상에도 훨씬 좋으니까 첫 번째 방법을 웬만하면 쓰는 쪽으로 연습을 하세요. 자, 또 요거 나오죠. 최소 공배수의 성질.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이다. 뭐 이건 됐고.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이다. 뭐 또 쌤이 좋아하는 12랑 18 한번 써볼게. 얘는 2, 2, 3이고 18은 2, 3, 3이에요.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구합니까? 요렇게 다 내리죠. 그러면 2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3. 여기서 하나만 물어보자. 이거 왜 다 내리는지 알아요 혹시? 생각해 본 적 있어? 모르는 건 상관이 없는데 생각해 본 적은 있냐고요. 몰랐을 거 아니야. 그럼 생각을 해봤어야 될 거 아니야. 생각 안 해봤죠? 자, 한번 볼게요. 공배수를 찾으래요. 12에다가 12와 18의 공배수를 찾으래요. 이게 무슨 말인지 생각을 해봐봐요. 12에다가 어떤 수를 곱하고 18에다 어떤 수를 곱해가지고 12에다 어떤 수를 곱하면 12의 배수고 18에다 어떤 수를 곱하면 18의 배수인데 어떻게 잘 적당하게 곱하면 두 수의 배수가 똑같아진다는 소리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딱 봐봐. 여기 빈칸 있지? 여기도 빈칸 있지? 이거예요. 아, 12에다가 여기 3을 곱하고 18에다가 2를 곱해서 여기 있는 수와 여기 있는 수를 똑같이 만들면 되겠구나. 이런 아이디어입니다. 12에다가 3을 곱해서 36, 18에다가 2를 곱해서 36, 12의 배수, 18의 배수, 공통배수, 공배수 이렇게 만들자는 아이디어예요. 여기는 빈칸을 메우자. 그럼 봐봐요. 근데 또 이름 봐봐. 최소지. 아까 최대 공약수 구할 때에는 이 공통된 약수를 최대한 많이 내려서 최대한 많이 곱해줘야 최대가 나오니까 최대한 많이 내렸지만 지금은 최소 공배수예요. 가장 적은 수에 가장 적은 수를 곱해서 가장 적은 개수를 곱해서 공통 배수를 만들자는 거죠. 그러면은 가장 최소한의 수만을 곱하는 것은 여기는 빈칸을 채워서 위아래를 똑같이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위에다 3을 아래다 2를 곱해서 공통으로 36, 공통배수 36을 만들자. 이런 얘기거든요. 이런 아이디어를 알고 밑에 있는 내용을 읽고 문제를 풀고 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제 다시 돌아와서 요거 한번 얘기해 볼게요. 다시 저 얘기를 해봅시다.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이다. 자, 여러분. 여기서 이제 요거 잠깐 지우고 여기서 이제 배수를 만들어 나가기 시작하고 있죠. 그럼 봐봐. 여기다가 만약 2를 하나씩 더 곱해봐. 그래도 72, 72 똑같죠? 여기다 3을 하나씩 이렇게 더 곱해봐. 그럼 뭐 216, 216 다 똑같아지죠? 공배수죠. 근데 최소는 아니죠. 우리가 지금 만들고 있는 그 공배수들은 우리가 아까 만들었던 72라는 거에다 뭔가를 곱하고 있죠. 아, 그러니까 당연히 12와 18의 그 무수히 많은 공배수들은 다 72의 배수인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이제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나머지 얘기는 뭐 아까 최대 공약수 할 때 다 잔소리 했으니까 됐고, 아, 그리고 이거 믿지 마시고요. 여기다 또 봐봐요. 여기 또 봐봐. 또 대부분 써가지고 또 다 안 풀린다는 소리예요. 저 무조건 맹신하지 마세요. 본인의 머리로 사고하고 푸는 겁니다. 자, 이 문제 풀어보고 마칠게요. 어느 역에서 지하철, 어느 역이 있어요. 여기서 지하철이랑 버스가 출발을 하는데 이게 무슨 환승센터인가? 그런가 봐요. 자, 얘는 6분마다, 얘는 15분마다 출발한다. 자, 지금 현재 아침 7시고 버스랑 지하철이 동시에 출발을 한다. 다음을 구하여라. 자, 보통은 여기까지 나오죠. 밑에 있는 요 1과 2는 여러분의 그 풀이를 돕기 위한 그런 스텝들이에요. 그리고 저 스텝들은 반드시 꼼꼼하게 따져봐야 돼요. 왜? 여러분은 저 순서대로 생각해서 풀어야 되니까요. 아까 그 사과 나눠주는 문제 있죠? 여기서. 이것도 우리가 아마 스텝을 따라서 풀었다면 나눠줄 수 있는 학생 수라는 걸 봤을 때 우리가 아, 여기가 6이구나. 이것을 알 수 있었을 거예요. 이 밑에 있는 두 개의 스텝은 우리가 이 문제를 풀면서 다 반드시 거쳐야 하는 사고의 과정을 나타낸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 사람이 받는 사과가 배의 개수. 아까 쌤이 위에 한 거랑 똑같죠? 이게 이 문제를 해석하는 사고의 순서예요, 그냥. 그러니까 이거 잘 따라서 하시면 문제가 자동으로 풀리는 기적을 맛보실 수 있을 거고, 이 다음에 또 계속 이런 문제가 나오면 항상 이 두 가지 스텝을 따라서 문제를 푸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오전 7시 이후에 지하철과 버스가 처음으로 동시에 출발하는 시간. 뭐 얘는 6분만 하고 얘는 15분마다니까 그래서 이제 공배수를 구해야겠네요. 왜냐면은 버스랑 지하철이 다음에 동시에 출발하는 그 시각은 6분 15분보다는 클 테니까 뭔가 6과 15보다 큰 존재를 찾아야 하니까 약수는 일단 아니겠죠? 그럼 배수예요. 뭐 이런 식으로도 생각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하니까 2 곱하기 3 곱하기 5. 다시 말하지만 여기다가 5를 곱해서 여기다 2를 곱해서 30이라는 공통 배수를 찾아내자, 이런 아이디어예요. 아, 다음 30분 후에 둘이 또 동시에 출발을 하는군요. 7시 30분 오전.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오전 7시부터 10시까지 지하철과 버스가 동시에 출발하는 횟수. 자, 7시부터 10시까지 3시간. 3시간은 뭐? 180분.
근데 이게 30분마다 출발하니까 6. 아, 6번이구만. 됐죠? 됐죠? 되긴 뭐가 돼. 자, 봐봐요, 여러분. 우리가 방금 한 이 계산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좀 아셔야 돼요. 이게 옛날에 그런 문제 있잖아. 초등학교 때 5m, 4m짜리 정원이 있는데 여기다 나무를 30cm 간격으로 심으려고 한다. 그럼 모서리까지 막 포함해가지고 뭐 작은 나무 몇 그루가 필요하냐 이런 거 했었죠. 그럼 우리 이렇게 그런 거 하잖아. 5m, 자, 요쪽은 좀 지울까? 4m는 지우고 요쪽만 할게. 5m가 있는데 30cm씩 이게 심으려면은, 아, 그럼 10그루 필요하겠네? 이렇게 해서 틀린 적 있죠. 왜 틀렸는지 근데 생각을 해본 적 있어요? 봐봐요. 5m는 500cm고 이걸 30cm로 나눴을 거야. 아유, 6, 30? 잠깐만, 500, 30. 왜 안 나눠지지? 아, 내가 잘못했구나. 50으로 합시다. 30으로 하면 계산이 안 돼요. 자, 내가 아까 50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막 떠들었는데, 자, 50cm라고 해가지고 그럼 10그루겠죠. 그래서 여기 50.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자, 10그루 이러면서 틀리잖아. 봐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여기 0에서요, 50cm씩 띄어가지고 심어야겠다. 띄고 심고, 띄고 심고, 띄고 심고, 띄고 심고, 이렇게 쭉쭉쭉쭉 해가지고 여기에 10번째 나무가 심긴다는 거예요. 얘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빼먹은 게 있죠. 뭐예요? 못 빼먹었어요? 틀려본 친구들은 알죠? 이거 빼먹었잖아요, 여기. 여기 빼먹어서 많이들 틀렸죠, 처음에 풀 때. 이런 거예요. 이 6번은요, 7시, 자, 첫 번째는 7시 30분, 8시, 8시 반, 9시, 9시 반, 10시 이거예요. 못 빼먹었어요, 우리. 7시에 아침 7시에 동시에 처음으로 출발한 그거 빼먹은 거잖아. 이거를 포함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6번 더하기 1번이에요. 아, 물론 답은 이렇게 써야 되고요. 됐죠? 이게 이제 좀 실생활에서 벌어진 일을 수학으로 해석을 하려면 조금 보정이 필요한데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주고요. 이 나누기라는 성질을 알고 있다면 처음에 이게 포함되지 않는다는 것도 알고 넘어가면 더 좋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너무 많이 떠들었네. 다음에 또 공부하기 까다로운 거 있으면 또 들고.